자, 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보자. 이 내용은 비교적 쉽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공식만 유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각형이 있다라고 봤을 때 음, 요 점이 A, 요 점이 B, 요 점이 C라고 보고 이걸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엑스 쓰리, 와이 쓰리라고 보자 이거지. 그때 여기 있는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하라 이런 거야 지금. 세 점의 좌표가 주어지고 무게중심을 구하라. 자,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일단 무게중심을 작도하는 방법부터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돼. 이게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무게중심을 작도할 때는 여기서 이 변, 이 변에 중점을 잡지, 그지? 잡아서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는 거야. 되겠지? 그리고 여기서도 중점을 잡아서 연결을 하고 이때 만나는 이 점을 무게중심이다라고 이야기를 한다. 이해되지? 자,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연결을 해보는 거야. 중점을 잡아서 연결을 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중점을 잡아서 연결을 했다. 이때 만나는 이 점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무게중심이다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B가 이 대 일이다라는 정도는 알고 있지. 그 다음에 여기가 중점이야. 이렇게. 여기도 중점일 거고. 괜찮지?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요 점을 먼저 구해보는 거야. M. 이 점은 여기 있는 B와 C의 중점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중점 구할 때 평균 내면 되잖아. 그래서 이분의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콤마 이분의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 이렇게 되는 거야. 자, M의 좌표를 먼저 구한 이유는 지금 요 B가 이 대 일이다라는 걸 알고 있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우리가 구해야 되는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건 이 점과 이 점 A와 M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지금 M을 먼저 구해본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구해보면 그게 무게중심이다. 자, 구하는 방식은 이렇게 해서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을 적어주고 이 대 일로 읽었으니까 여기가 끝점, 여기가 시작점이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앞에는 끝점의 좌표를 곱한다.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시작점 x좌표를 곱하고 마찬가지 끝점의 y좌표를 곱하고 그 다음에 시작점의 y좌표를 곱한다. 그리고 내분이니까 더해주면 되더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가 약분되고 똑같이 결론적으로는 무게중심의 좌표는 삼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콤마 삼분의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이제 무슨 말이 되냐면 이게 이제 무게중심의 좌표 구하는 공식인데 어떻게 읽냐면 이렇게 읽어주면 돼. 얘는 이렇다. 평균 내면 되더라. 좌표를 각각 세 개를 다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을 해주면 된다. 이 말인 거지. <clears throat> Y좌표도 세 개 다 더한 다음에 나머지 삼으로 나누면 된다라는 이야기야. 근데 여러분들 앞에서 평균 낸다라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지? 앞에 내용에서. 그래서 얘는 음, 이런 문제가 있었지. 피에이 제곱 더하기 피비 제곱 피씨 제곱이 최소가 되는 좌표 구하는 문제가 있었지, 그지? 내용이. 그래서 이 최소가 되는 좌표 얘를 구해보게 되면은 얘가 바로 무게중심이 되는 거야. 무게중심. 이 개념은 상당히 많이 물어보니까 잘 기억해놔야 된다. 다시 피에이 제곱 더하기 피비 제곱 더하기 피씨 제곱, 이게 최소가 되는 좌표는 뭐와 일치하냐면 무게중심과 일치한다라는 거 꼭 기억해줘. 자, 이거는 무게중심과 일치한다. 꼭 기억해주고. 자, 이걸로 끝이 아니라 이제 조금 더 변형을 조금 할 수, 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자, 그래서 먼저 간단하게 다시 한번 삼각형을 그려보면, 자, 삼각형이 있다고 봤을 때 에이비씨가 있다고 봐. 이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이렇게 하는 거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그 다음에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그 다음에 이 변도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세 점을 잡아주는 거야. 자, 이때 주의해야 될 사항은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야 된다. 얘는 M 대 M인데 여기서 M 대 N 이래 가는 경우는 적용이 안 된다. 그러니까 M 대 N, M 대 N, M 대 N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만 다룬다. 또 한, 이쪽 방향으로 가도 되겠지, 그지? 음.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세 점이 나오지, 그지? 세 점. 이게 세 점의 좌표가 나온단 말이야. 자, 그때 이 세 점을 연결한 삼각형이 만들어질 거야, 이렇게. 됐지? 그리고 이 점을 P, Q, R 이렇게 잡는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삼각형 피큐알의 무게중심이 뭐와 같냐면 삼각형 원래 에이비씨의 무게중심과 일치한다.
이런 내용이 있어. 자, 이 내용은 어, 유도는 하지 않을게. 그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노가다야, 노가다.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여러분들이 실제로 궁금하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지금 보면 좌표가 세 개 나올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좌표가 세 개 나오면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P를 구해 먼저. 각각 Q를 또 구하고 또 R을 구하는 거야. 구한 다음에 이 세 개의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해보게 되면 앞에서 공부했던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 세 개를 평균 낸 좌표와 일치하게 나오게 돼. 그래서 이거는 굳이 안 구해도 우리가 좀 이해는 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유도는 하지 않습니다. 알겠지? 음, 자, 그 다음에 무게중심에 대해서 또 이런 내용도 좀 알고 있어야 돼. 자, 삼각형이 있다. 이런 상황이야. 자, 삼각형이 있는데, 이런 삼각형이 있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제 어, 지금 이렇게 에이비씨가 있다고 봐. 에이비씨가 있다고 봤을 때 에이비, 제이비 요 선분, 요 선분의 연장선을 꺼. 이렇게 연장선을 꺼서 <clears throat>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을 구해 볼 거야. 자, 요렇게 연장선을 껐는다. 연장선을 그어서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 이 점을 하나 구했고, 똑같이 요렇게 연장선을 이쪽으로 그어주는 거야. 꺼서 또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 그 다음에 또 에이씨의 연장선을 이렇게 그어서 이렇게 그어서 어, 똑같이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 이 세 점을 구해주게 되면은 어떤 삼각형이 만들어지냐면 요런 삼각형이 만들어지겠지, 그지? 이렇게 해서 삼각형이 만들어지게 돼. 이때 이 점을 P, P, Q, R로 잡아준다면은 여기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할 수 있어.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과 삼각형 피큐알의 무게중심은 어떻다? 일치하는 거야. 요 내용을 좀 기억해 줘야 된다. 왜 그러냐면 좀 어려운 문제에서 느닷없이 나오거든. 느닷없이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무게중심 단순하게 여기 보면은 평균 낸다라는 내용이 있지, 그지? 이 내용만 가지고서는 어떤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기 힘든 거야. 여기서 파생되는 이야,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이해할 수 있어야 돼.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무게중심을 구하는 방법은 평균 내면 돼. 그지? 평균 낸다. 근데 평균 낸다라는 이 말은 여기서도 우리가 봤단 말이야. 피에이제곱, 피비제곱, 피씨제곱이 최소가 되는 좌표. 그게 뭐냐? 얘가 무게중심이더라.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 그 다음 각 변에 대해서 이렇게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M 대 N, M 대 N으로 내분해서 안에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지게 되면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원래 있던 에이비씨의 무게중심과 어떻다? 일치한다. 이런 상황이 또 여기서도 만들어진다. 원래 삼각형이 지금 이렇게 존재하고 외분점을 잡아서 M 대 N, M 대 N, M 대 다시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 세 점을 잡아서 삼각형을 만들더라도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원래 있던 삼각형의 무게중심과 일치한다 라고 기억해주면 돼. 이 내용도 유도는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앞에 했던 것처럼 어, 직접 해보면 일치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이해하겠지? 자, 어, 그러면 뭐 간단하게 이렇게 예시를 들어보면 이렇게 우리가 좀, 음, 뭐 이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어. 삼각형이 있어. 자, 삼각형이 있는데 일단 좌표들이 주어져. A가 이 콤마 사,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이 콤마 육, 그 다음에 C가 육 콤마 팔이야. 근데 이렇게 물어본 거야. 각 변의 중점을 잡아. 각 변의 중점을 잡아서 삼각형을 만들었대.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하세요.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러면 방식은 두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직접 이 점의 좌표 구할 수 있지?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좌표 구할 수 있다. 또 이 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어. 또 이 점의 좌표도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세 점의 좌표를 구한 다음 이 세 점을 평균 내버리게 되면은 이 안에 있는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구할 수 있게 돼. 근데 그렇게 되면은 너무 계산이 길지, 그지? 그래서 우리는 뭘 구한다? 어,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뭐와 같냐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과 같은 거야. 그지? 그래서 바로 그냥 평균 내버리면 돼. 삼분의 X좌표 여기 세 개 보이지? 이, 마이너스 이, 육 이렇게, 그지? 세 개 다음 얼마야? 육 되지? 삼분의 육 콤마. 그 다음 Y좌표 세 개, 사, 육, 팔, 십팔이지, 그지? 삼분의 십팔 해서 어, 빨간 삼각형의 무게중심, 어, 무게중심 좌표는 이 콤마 육이 된다. 이렇게 구한다라는 거야. 쉽지? 음. 반대로 줘도 마찬가지야. 반대로 말을 해도 똑같은데, 자, 음, 자, 이렇게 삼각형이 있어.
삼각형이 있는데 똑같이 에이비씨야. 에이비씨인데 이제는 중점의 좌표를 주는 거야. 중점의 좌표. 자, 중점의 좌표가 일 콤마 이, 요게 일 콤마 이, 그 다음에 삼 콤마 영, 그 다음에 여기가 오 콤마 사다 이렇게 준단 말이지. 그때 삼각형이 안에 만들어지겠지? 그지? 이렇게 중점을 잡아 만들어주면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삼각형 에이비씨, 에이비씨의 중점, 아, 무게중심의 좌표 구하래. 무게중심이 얼마니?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럼 이거는 요걸 피큐알이라 잡으면, 그지? 이거는 삼각형 피큐알과 같은 거야. 무게중심과 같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세 점의 좌표를 그냥 평균 내면 그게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과 일치한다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바로 암산하면 일이랑 삼이랑 오랑 더하면 구지? 구 나누기 삼을 하게 되면 삼이 되겠지? 그 다음 y좌표 일, 이, 영, 사. 육 되지, 그지? 육 나누기 삼 하면 이가 되겠지. 그래서 무게중심은 삼 콤마 이다 이라고 하는 거야. 쉽지? 음. 자, 이 정도 해서 무게중심에 대한 설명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비교적 쉬운 내용이니까 가볍게 좀 듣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